안녕하세요. 머니네버슬립 심대장입니다. 커뮤니티 ambassador로 초청을 받아서 토스증권 3주년 기념 기자간담회에 다녀왔습니다. 머니네버슬립은 토스증권 커뮤니티에 미국 주식 관련된 다양한 투자 정보를 공유하면서 토스증권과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기자간담회는 3월 14일에 열렸고요. 이 자리에서 토스증권은 그 지난 여정과 앞으로의 계획을 소개를 했습니다. 사실 머니네버슬립은 토스증권 해외 주식 서비스 초창기부터 함께 협업을 해왔는데요. 그래서 앞으로 토스증권이 어떤 변화를 만들어가게 될지 궁금했었습니다. 그리고 기대만큼이나 개인 투자자가 주목할 만한 소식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. 가장 먼저 주목할 부분은 토스증권의 성장세였는데요. 여러분은 토스증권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? 저는 편리하다, 그리고 간결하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이 토스증권의 이미지가 행사 곳곳에 묻어나 있었습니다. 간담회는 토스증권 소개 영상으로 시작됐는데요. 토스증권답게 압축적이면서도 간결한 영상이었고, 또 이 영상 속에서 토스증권이 3년이란 시간 동안에 어떻게 성장했는지를 잘 보여주었죠. 토스증권이 MTS를 오픈한 때는 2021년 3월입니다. 그리 오래전 일은 아닌데요. 이 토스증권의 시작점이 흥미롭습니다. 왜 그들에게 편리하고 간결함이 느껴졌는지 알 수 있었죠. 이들의 포부는 어려웠던 투자를 모두가 누릴 수 있게 하겠다였습니다. 그리고 이 포부에 맞게 토스증권을 만들어간 거죠. 토스증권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쉽고 간편한 게 특징인데요. 그 덕분이었을까요? 토스증권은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약 100만 유저를 모았습니다. 그리고 2024년 3월 대략 580만 명의 유저를 두고 있죠. 매달 토스증권을 찾는 월간 활성화 유저는 약 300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. 고객 연령층은 아무래도 2030이 많긴 합니다. 절반 정도가 2030이라고 하네요. 저는 이 연령층에 속하지는 않지만 제 마음이 2030이기 때문에. 아니, 그럼 젊은 사람들만 쓰는 것일까요? 아니죠. 토스증권은 점점 더 세대가 다양해지고 있다고도 합니다. 10대가 11%, 40대가 20%, 50대 이상이 17%나 될 정도로 점차 다변화되어 가고 있는 느낌이죠. 또 하나 주목할 포인트가 있다면 토스증권이 제시한 비전입니다. 이번에 토스증권이 제시한 비전은 To provide better access to global capital markets for all investors인데요. 우리나라 말로 하면 모든 투자자들에게 글로벌 자본시장에 대한 더 나은 접근성을 제공하기 위해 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이미 투자를 위한 다양하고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토스증권이 이제는 더욱더 글로벌한 자본시장으로 뻗어나가기 위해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자, 그럼 토스증권이 어떤 것들을 준비하고 있을까요? 첫 번째는 WTS입니다. WTS는 Web Trading System의 약자인데요. 쉽게 말해 모바일에서 벗어나 PC에서도 주식 거래를 할 수 있게 하겠다는 겁니다. 모바일 토스증권을 사용하신 분들이라면 잘 아실 텐데요.
직관적이면서도 간단합니다. 그런데 모바일에 표시되는 정보가 더 많았으면 좋겠다는 피드백도 받아왔죠. 토스증권은 이런 피드백을 반영해서 WTS를 개발하고 있고요. 사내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 WTS에서는 좀 더 많은 정보가 제공될 거라고 합니다. 또 토스 앱으로도 로그인이 가능해서 WTS에 대한 접근성 그리고 사용성을 높일 계획이라고도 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투자 상품의 확대입니다. 고객들이 주식에서 더 나아가 다양한 금융상품을 만나볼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하겠다는 건데요. 앞서 비전으로 언급한 더 나은 접근성에 부합하는 내용이라고 느껴졌습니다. 기자간담회는 꽤 많은 질의응답이 오간 뒤 마무리되었습니다. 확실히 기자들의 관심이 많았다는 게 느껴지네요. 이번 토스증권 기자간담회에서 저도 느낀 게 있는데요. 바로 일의 명료함입니다. 현재까지의 성과를 분석하고 또 유저의 피드백을 반영하고 앞으로의 과제를 설정하는 것까지 이 일련의 과정이 논리적이고 명료하게 이어진다는 게 개인적으로 느껴졌습니다. 머니네버슬립도 토스증권의 건전한 성장을 항상 응원하고 있는데요. 저희도 더 좋은 미국 주식 컨텐츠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투자 전 설명 청취 및 상품 설명서와 약관을 꼭 읽어주세요. 이 금융상품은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 보호되지 않습니다. 자산 가격 변동, 환율 변동 등에 따른 원금 손실이 0에서 100%까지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투자자에게 귀속됩니다. 국내 주식 수수료는 0.015%, 해외 주식 수수료는 0.1%며 기타 수수료 관련 사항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. 미국 주식은 매도시 0.0008% SEC fee 제비용 등이 부과됩니다. 이미지 내 노출된 종목들은 단순 참고용일 뿐 투자 권유나 종목 추천이 아닙니다.